422페이지 이직관리 펴주시고요. 자, 이직은 종업원의 입장과 기업 입장 모두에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개인 차원에서는 조직이나 직종으로부터 이탈하는 이직의 개념으로 해석이 되고, 그 조직이나 직종, 자, 직종을 직장으로 바꿔주세요. 직종을 직장으로 바꿔주세요. 직종을 직장으로 바꿔주세요. 저도 이제 빨리 바꿔야 되겠습니다. 예, 조직이나 직종으로부터 이탈하는, 직장으로부터 이탈하는 이직의 개념으로 해석이 되고, 조직 차원에서는 현재의 종업원 배치를 새롭게 하는 방출의 일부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밑에 줄, 이직은 종업원 시각에서 직장을 떠나는 과정이고 방출은 기업의 시각에서 행하는 고용조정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직의 유형에는 두 가지 차원에서 나눌 수 있는데, 자발적 이직과 비자발적 이직으로 구분이 돼요. 자발적 이직은 스스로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 이직하는 거고, 비자발적 이직은 경영 상황으로서 구조조정에 의한 이직, 징계에 의한 해고, 정년퇴직, 사고나 사망에 의한 퇴직, 이런 것들이 있죠. 가피형 이직, 불가피형 이직은 여기 별표 쳐주시고, 가피형 이직을 통제 가능 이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피형 이직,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가피형 이직, 이것을 다른 말로 통제 가능 이직, 이렇게도 부르기도 해요. 불가피형 이직은 통제 불가능 이직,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 이직을 유발시키는 원인의 통제 가능성에 따라 가피형 이직은 회사가 통제할 수 있는 동그라미, 임금이나 복리후생 문제, 업무시간 문제, 작업조건 문제 등의 불만에 따라 종업원이 이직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에요. 불가피형 이직은 정년퇴직이나 사망, 임신, 회사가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동그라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이직을 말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앞에 이제 자발적 이직, 비자발적 이직은 여러분 이제 노동법 공부할 때 정말 이제 중요한 거고, 이 가피형 이직, 불가피형 이직은 이 기업의 대외적인 평가를 위해서 중요합니다. 자, A 기업과 B 기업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자, 이직률이 A 기업은 5%예요. B 기업은 10%죠? 10%입니다. 이때 이제 이직률이 상대적으로 적은, A 기업이 더 좋은 회사다. 이제 다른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그런데 자세히 봤더니 가피형 이직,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이직이 여기서 5% 전부가 가피형 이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 조건에 대한 불만, 연봉에 대한 불만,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B 기업의 경우에는 1%예요. 그러면 이직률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판단을 했지만 가피형 이직이 이렇다는 거는 여기가 B 기업이 좋은 회사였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적정 이직률 별표 2개 있고요. 기업의 적정 이직률이란 기업이 부담하는 이직 비용과 인력 보유의 합이, 인력 보유 비용의 합이 최소가 되는 지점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적정 이직률. 자, 순기능, 역기능. 자, 적정 이직률로 유지한다. 적정한 이직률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왜냐하면 이직관리. 자, 순기능. 자, 이직자 측면, 잔류자 측면, 기업 입장. 자, 특히 이직관리, 자, 적정 이직률, 적정한 이직률 유지에 대한 순기능, 역기능에 있어서 이직자 측면, 잔류자 측면, 기업 입장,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순기능, 역기능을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 좀 알아두시 바랍니다. 선생님 싫어요. 저는 너무 싫어요. 그냥 장점, 단점 그냥 쓰겠습니다. 문구 들어서 쓰겠습니다. 그렇게 쓰는 건 좋은데 그 대신 점수가 낮아요. 자, 그런 건 알아두셔야 돼. 자, 우선 이직자 측면에서 본다면 타 기업체에 더 나은 직무를 제의받을 경우 높은 임금 지급 가능성이라는 장점, 자기가 선호하는 업무의 능력을 더 발휘할 수 있다는 기회의 장점, 이런 것이 있어요. 그리고 잔류자 측면에서는 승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영입되는 신규 직원에 대한 조직의 활기, 이런 것도 장점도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만약에 무능한 인재가 나갔잖아요. 그럼 기업 입장은 좋은 거죠. 조직 전체의 능력 제고에도 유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인력이 만약에 좋은 직원이 왔다 그래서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도 가져다주고 조직 쇄신의 어떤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기능을 보시면 이직자 측면에서는 다른 직무를 찾아야 한다는 부담, 새로운 회사에 취업, 적응을 해야 된다는 부담, 그 다음에 그 기업에 다른 타 기업에 취업이 했다 하더라도 이직했다 하더라도 뭐가 미래가 보장될 거라는 부담, 보장되지 않을 거라는 부담. 그 다음에 기업에서 불만이 이직 이후에 해결되리라는 보장도 없다는 단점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옛 속담에 구관이 명관이다 이런 <laughs> 이제 속담도 있잖아요. 퇴직을 한다고 해서 뚜렷한 해결책은 없다라는 것이죠. 424페이지 잔류자 측면에서는 이직자 발생으로 인간관계의 변화가 있어서 팀 협력을 약화시킨다는 점, 협동관계를 훼손할 수 있다는 점, 이직자에 대한 후임 직원을 즉시 대체되지 않는 경우 동료들이 그거를 업무를 나눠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높은 이직 비용 발생, 그다음에 신규 인재 확보에 따른 모집 비용, 교육 비용, 그다음에 기존의 유능한 인재가 이직을 했을 경우에는 경쟁력이 약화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제 각각이 구분해서 순기능, 역기능을 파악을 해주실 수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요. 자, 이직관리의 효과적인 전략, 이직의 원인 분석이 일단 필요하고요.
두 번째 줄 보시면 이직의 원인을 분석하되 언제나 이직 비용과 인력 보유 비용의 합이 최소가 되는 지점에서 이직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조화를 이루어야 되겠습니다. 대상별 이직에 대한 전략, 회사 부적응으로 만약에 종업원들이 이직을 했을 경우에는 기업 차원에서 적응을 할 수 있는 시스템, 특히 두 번째 줄 밑줄 쳤죠. 제가 따뜻한 배려와 열린 마음, 그리고 이제 OJT 훈련, 따뜻한 OJT 훈련 <laughs> 이런 것들이 있어주면 좋다는 거죠. 두 번째, 자아발전 욕구 좌절에 대한 이직 대응 전략이에요. 자, 승진 기회 부여, 교육훈련 기회 제공, 해외 연수 기회 부여, 자기발전 기회 제공, 전문 직능의 확충, 스킬 버라이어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죠. 그런데 만약에 없는 뭐 소규모 영세한 작업장이라든가 중소기업이라든가 뭐 이런 경우에 재원이 확충되지 않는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자아발전 욕구가 좌절된 종업원이 있는 경우에는 나름 이제 중소기업의 장점을 많이 이제 PR을 해준다면 종업원이 유능한 인재가 나갈 수 있는 이직 관리가 좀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원인별 이직에 대한 전략을 보시면 조직 차원에서는 기업의 임금, 복리후생, 승진제도 적용에 있어서 종업원이 지각하는 공정성 수준이 중요하다. 동그라미. 공정성 수준이 중요하므로 동그라미. 임금 수준에 있어서 내부 공정성을 확립을 해줘야 될 것이고, 비경제적인 복리후생의 확충, 비경제적인 복리후생의 확충 동그라미 쳐주시고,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참여적인 의사결정. 비경제적인 복리후생 제도, 참여적인 의사결정. 긴급한 중요한 회의에 참여시키는 것만으로도 회사에 대한 소속감을 증진시켜 줄 수 있다. 온정적 리더십, 비경제적인 복리후생, 그 다음에 자신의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자율권, 재량권 이런 것도 비경제적인 복리후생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경력개발 프로그램에 확충해서 종업원의 성장 욕구를 충족시켜준다면 이직을 많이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 환경 차원에 있어서는 이건 제가 GS 연기 때부터 언제나 제가 강조를 했는데, 만약에 작업 환경이 나왔다! 그러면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하란 말이에요. 하나는 열악한 작업, 열악한 근무 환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간관계. 특히 이제 리더십 문제, 상사의 리더십 문제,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기술하기가 쉽습니다. 자, 작업 환경 차원에 있어서는 상사의 리더십 스타일이나 동료 간의 상호작용, 인간관계를 고려한 배치, 열악한 작업 조건이나 근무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직무 내용 차원에서는 결론은 개인과 직무의 적합성이에요. 결론은. 자, 현재 수행하고 있는 직무의 특성, 난이도, 책임감, 자율성의 문제, 역할 모호성 문제, 동기부여의 도모, 도전적인 직무의 부여, 업무의 흥미감 유발, empowerment 이런 걸 유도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개인과 직무의 적합성을 유도할 수 있는 직무관리, 배치관리, 선발관리가 중요하다라고 써주시면 되죠. 자, 중소기업의 이직관리 방안이에요. 자, 중소기업에 동그라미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소기업. 자, 중소기업의 특징이 있죠. 중소기업의 특징. 특징. 자, 첫 번째 특징. 낮은 임금의 고착화. 두 번째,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laughs> 미래가 약하다. 미래 전망이 약하다. 불투명하다. 약하다. 불투명하다. 좋습니다. 불투명하다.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차원의 중소기업의 특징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대기업의 특징은 뭐 다 알죠. 뭐 강력한 시장 권력, 튼튼한 재원, 뭐 다 이런 특징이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고정, 좀 안전된 연봉 인상률과 그리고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승진도 내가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소기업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이직관리 방안을 볼게요. 일단 적정 이직률 분석과 대책 마련이에요. 회사의 특수성을 고려한 적정 이직률을 살펴본다. 두 번째, 원인을 분석한다. 중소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대부분 이직의 원인은 임금 수준일 것이다. 임금 수준 동그라미. 이러한 임금 수준에 의한 핵심 인재가 떠나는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 임금 수준, 만족한 임금 수준 대신에 만족할 만한 근무 시간의 단축, 다양한 복리후생 제도, 인간관계에 적합한 업무 배치 등등등으로 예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세 번째, 임금 수준의 내부 공정성 확립 중요하죠. 그 다음에 작업 환경의 개선, 열악한 작업 환경으로 산재가 발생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의 개선이라든지 에어컨 설치, 온풍기 설치, 화장실과 휴게실의 쾌적한 환경 이런 것도 있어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중소기업에 대해서, 중소기업에 우리 노무사 시험이 좀 잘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봤고요. 자, 이게 최근에 <clears throat> 세리삼성에서 얘기한, 예, 세리삼성에서 얘기한 중소기업 또는 기업체가 이제 이직관리, 적정한 이직관리를 위해서 해야 될 것을 우리가 스타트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던 바가 있습니다. 뭐 참고적으로 알아두십시오. 스타트. 이게 오늘 막 열심히 달려와서 그런지 이런 것도 제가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스타트.
그 첫 번째, selection. 선발이죠, 선발. 회사의 인재상에 맞는 적합한 선발 방식. 그러니까 조직 몰입, 모강규, 그래서 이제 그 몰입도, 충성도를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는 적합한 인재를 선별하는 과학적인 어떤 이제 인재 툴을 마련해 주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truth. 진실이죠, 진실. 이거는 그거하고 비슷해요. 현실적인 직무 소개 R, J, P와 비슷해요. 회사의 정보, 임금 수준, 상사의 리더십, 회사의 업무 문화, 철학 이런 거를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회사에 대한 진실된 설명. 그다음에 A, achievement. 성취감이죠. 성취감을 유도해 줄 수 있는 되도록 신입사원이건 아니면 이제 조금 이제 1년차, 2년차이건 작은 성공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맛볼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루트, 성공할 수 있는 루트, 방법을 알려줘야 돼. 길. 방법, 루트 알려주다. 마지막으로 토크. 상사와 부하 간 또는 동료 간 <clears throat> 또는 노사 간 활발한 대화가 있어야만 적정한 이직관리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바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적정한 이직관리 외에 다른 데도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이 다섯 가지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인사노무관리 막 답안지를 쓰고 내가 조금 어느 정도 <clears throat> 내가 좀 자신감이 있다. 내가 오늘 정도 할 수 있는데 조금 이제 불의타 문제나 내가 아리까리하지만 할 수 있다 하는데 시간 보니까 남았어요. 그러면 이제 결론에다가 어디다든 붙여서 쓰란 말이에요. 이런 거. 최근에 유명한 어디 삼성경제연구에서 얘기했던 보고서에 의하면 이게 경력개발 관리, 교육훈련 관리 또는 이제 평가 관리에서 중요한 거는 스타트라고 했다. 그런데 스타트, 특히 selection이라고 하는 거는 회사의 인재상에 적합한 선발 관리 방식으로 인재를 선발을 해서 회사의 이 평가 툴에 맞게 인재를 만들어내거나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을 맞춰서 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얘는 인사노무 관리에 조금 이제 애정을 갖고 공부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가산점 충분히 있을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상사의 온정적 리더십 발휘 이렇게 있고요. 자, 직무 배태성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직무 배태성이란 자발적 이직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그 밑에 밑에 줄 직무 배태성은 연결고리, 적합성, 희생으로 구성이 되고 각각의 정도가 커질수록 이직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것이에요. 자, 연결고리, links, 링크, 링크, 인맥입니다. 인맥. 인간관계, 인맥. 연결고리란 종업원이 조직생활을 통해서 구축한 기관들이나 다른 사람들과 맺고 있는 공식적인 관계망을 말합니다. 인간관계, 관계망을 말해요. 직장 동료, 비작업 집단의 친구들, 지역사회 이런 이제 네트워크를 말하는 것이죠. 이런 연결고리의 수가 많을수록 개인은 개인 직무나 조직에 더욱 얽매이게 돼서 이직 가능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적합성. 개인이 조직과 그 환경과의 지각된 적합성 또는 편안함을 말하는 것이에요. 자, 개인과 직무의 적합성, 개인과 조직의 적합성 모두 좋습니다. 자, 종업원이 개인적인 가치, 목표, 계획 이런 것들이 기업 문화, 자신의 문화와, 아니, 자신의 직무와 적합해야 되고 이러한 적합성이 높을수록 이직 가능성은 낮아지게 됩니다. 자, 희생. 직장을 떠남으로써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물질적 또는 정신적인 혜택의 비용을 말해요. 자, 경조를 공부하시는 분은 몰입의 유형 중에서 지속적 몰입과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친숙해진 동료들, 흥미있는 프로젝트, 4대 보험, 이런 제도적인 혜택을 포기하는 것으로 이로 인한 개인적인 손실을 말해요. 즉, 퇴직을 하고 나서 이러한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크면 클수록 이직은 어려워진다는 거죠. 실증 연구 결과에 의하면 연결고리가 많을수록 적합성이 높을수록 희생할 부분이 클수록 자발적 이직의도, 즉 실제 이직률은 낮게 나타났다고 보았고, 연구 결과 나타났고, 따라서 조직은 직무 배태성을 높여줌으로써 유능한 인재의 자발적 이직을 감소시킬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노무사 시험에 기업에 이직관리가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우리 그게 벌써 4년 전인가? 4년 전인가 그러네. 제가 처음으로 이제 인사노무관리를 맡기 바로 전에 <laughs> 이제 나왔었는데, 이제 이직관리 많이 썼겠죠. 이직관리의 이직에 대한 개념, 이직의 유형, 자발적 이직, 비자발적 이직, 가피형 이직, 불가피형 이직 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직, 적정 이직률을 유지해야 되는 순기능, 역기능, 잔류자 측면, 이직자 측면, 기업 측면 썼느냐 안 썼느냐, 이제 점수가 많이 비중 있고, 마지막 이제 기업의 이직 관리를 예방하기, 뭔가 이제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한 대응 방안, 관리 방안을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이걸 썼어요. 직무 배태성. 맞긴 맞아요. 예, 연결고리, 적합성, 희생. 이걸 쓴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은 수험생분들이 뭘 알겠어요. 사회생활을 해본 적도 아니고. 예, 그죠? 근데 이제 그거보다 조금 이제 교수님들이 원했던 답은 그 당시에 이제 교수님들이 강평에 의하면 이거였죠. 적정 이직률의 분석, 중소기업 이직률 발생의 원인의 분석, 내부적인 공정성의 확립, 온정적인 리더십, 작업 환경의 개선, 이걸 이제 원했던 것이었죠. 근데 어쨌든 간에 직무 배태성은 아직 미기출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